장자 소요유편에서 배우는 삶의 지혜. 출처 장자 소요유편. 본 드라마는 교육 목적으로 제작하기 위해서 장자 고전을 바탕으로 한 창작 해석으로 원문의 내용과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제1화 장자 붕새 이야기. 일부 철학적 의미 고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2300년 전 중국의 철학자 장자가 들려준 가장 아름답고 깊이 있는 우화 중 하나입니다. 북쪽 바다 깊은 곳에서 시작되어 구만리 하늘 높이까지 이어지는 놀라운 변화의 이야기. 거대한 물고기 곤이 거대한 새붕이 되어 자유롭게 날아오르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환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장자는 이 우화를 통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일까? 우리는 정말 자유롭게 살고 있을까? 자, 그럼 지금부터 장자와 함께 이 신비로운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1장 우화 소개.
여러분, 제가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북쪽 바다에, 그 바다가 얼마나 광활한지 아십니까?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넓고 깊은 그 바다에 곤이라는 물고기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곤의 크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아십니까? 몇 천리인지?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그 크기를 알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바다 전체를 헤엄치는 거대한 존재를. 그런데 이 곤이 어느 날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변하고 형태가 바뀌더니 새가 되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붕이죠. 붕의 등이 얼마나 넓었는지 몇 천리나 되었습니다. 날개를 펼치면 하늘을 덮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 붕이 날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향했을까요? 남쪽 바다로? 아니, 그것도 정확하지 않네요. 천지라고 하는 하늘의 연못으로 날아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붕이 어떻게 날았는지 아십니까? 그냥 날개를 펼치고 날았을까요? 아닙니다. 붕이 날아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거대한 회오리 바람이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하늘과 바다를 뒤흔드는 엄청난 바람의 힘. 그 거센 회오리 바람 속에서 붕은 몸부림쳤습니다. 날개가 부러질 것 같은 고통, 몸이 찢어질 것 같은 아픔. 하지만 붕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알고 있었거든요. 이 거센 바람을 이겨내지 못하면 절대로 구만리 높은 하늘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드디어 붕은 그 회오리 바람을 타고 구만리 높이까지 올라갔습니다. 구만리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곳, 하늘과 맞닿은 그곳까지 말이죠. 그리고 그 높은 곳에서 붕이 본 것은, 그 광활함이란 끝없이 펼쳐진 바다와 대륙, 구름 위의 세상, 작은 새들이 절대 볼 수 없는 거대한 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작은 새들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 큰 새가 뭘 그렇게 힘들게 하고 있나? 우리는 나무에서 나무로 가벼이 날아다니는데 저렇게 거창하게 할 필요가 어디 있어?
매미와 비둘기도 말했죠.
우리는 빠르게 날아서 나무에 앉으면 그만인데 저건 뭐 하는 짓인가?
2장 철학적 해석. 장자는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 우화의 핵심은 바로 관점의 차이입니다. 작은 새들에게는 나무에서 나무로 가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들의 세계가 그것이 전부거든요. 하지만 붕에게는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가 있습니다. 여기서 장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첫째, 크기와 작음의 상대성입니다. 무엇이 크고 무엇이 작은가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개미에게는 나무 한 그루가 온 세상이지만 새에게는 숲 전체가 하나의 쉼터일 뿐이죠. 둘째, 진정한 자유의 의미입니다. 작은 새들은 자신들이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제한된 공간과 사고의 틀 안에 갇혀 있습니다. 반면 붕은 거센 회오리바람이라는 시련을 견뎌낸 후 정말로 무한한 공간에서 자유롭게 날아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붕의 자유가 공짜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엄청난 고통과 시련을 이겨내야만 얻을 수 있는 자유였습니다. 셋째, 변화와 성장의 과정입니다. 붕이 구만리 하늘로 날아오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오리바람이 필요했습니다. 그 바람 없이는 절대 높은 곳에 도달할 수 없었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서도 진정한 성장은 편안함 속에서가 아니라 어려움과 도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붕이 그 높은 곳에서 본 세상은 작은 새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광활한 세계였습니다. 고통을 이겨낸 자만이 볼 수 있는 더 큰 세상이었던 것입니다. 셋째, 소요유, 절대적 자유입니다. 장자가 추구하는 이상적인 삶의 방식이죠. 아무런 속박 없이 자연의 흐름에 따라 자유자재로 살아가는 것. 하지만 이 자유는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붕처럼 거센 바람과 시련을 이겨내고 나서야 하늘 높이 날아올라 진정으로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넷째, 고난을 통한 각성입니다. 붕이 회오리바람 없이는 날 수 없었듯이 우리도 인생의 어려움 없이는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 어려움을 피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됩니다. 넷째, 인식의 한계 깨뜨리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의 경험과 상식이라는 작은 틀 안에서 세상을 판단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그 틀을 벗어나 더 큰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이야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주변을 보세요. SNS에서 좋아요, 개수에 일희일비하는 사람들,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평가하는 사람들, 안정적인 일상에 안주하며 더 큰 가능성을 포기하는 사람들. 우리는 작은 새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 시대에도 붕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창업가들, 안정된 직장을 떠나 자신의 꿈을 쫓는 예술가들, 사회의 편견에 맞서며 자신만의 길을 걷는 사람들. 그들은 모두 각자의 회오리바람을 만났습니다. 실패의 두려움, 경제적 어려움, 주변의 반대. 하지만 그 시련을 이겨낸 사람들만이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장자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새가 되고 싶습니까? 나무 위에서 안전하게 지저귀는 작은 새일까요? 아니면 회오리바람의 시련을 견디고 구만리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붕일까요? 장자의 대붕 우화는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제한된 사고의 틀 안에서 만족할 것인가, 아니면 그 틀을 벗어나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할 것인가의 선택 말이죠. 붕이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거센 회오리바람이라는 시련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고통을 견뎌낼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구만리를 날아올랐을 때 그때서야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과 더 큰 세상이 펼쳐집니다. 기억하세요. 회오리바람은 붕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붕을 더 높은 곳으로 데려가기 위한 것입니다.
2부에서는 이 고전적 지혜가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펼쳐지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부 현대적 해석과 사례. 3장 창작 드라마. 2024년 가을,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카페. 대형 창문으로 스며드는 오후 햇살이 테이블 위에 아메리카노 잔을 비추고 있습니다. 민준 35세, 대기업 부장과 수연 33세, 독립 다큐멘터리 감독, 고등학교 동창인 이들이 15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민준이 정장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말합니다.
수연아, 정말 오랜만이야. 그런데 아직도 다큐멘터리 만들고 있어? 솔직히 걱정돼. 결혼은 언제 할 거야? 집은 언제 살 거고?
민준의 목소리에는 진짜 걱정과 함께 약간의 우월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해 승승장구하고 있었거든요. 강남 아파트, 수입차, 안정적인 미래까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수연이 여유롭게 미소 지으며 답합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민준아. 힘들긴 해. 하지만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어. 넌 어때? 행복해?
민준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행복하다고? 그럼. 뭐 나쁘지 않지. 안정적이고 미래도 보장되어 있고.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부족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알람, 지하철 2호선, 사무실 책상, 회의, 야근, 주말 골프. 언제부터인가 자동화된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 6개월 후 홍대의 작은 카페. 이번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연의 얼굴에는 지쳐 보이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수연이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말합니다.
민준아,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 1년 동안 만든 다큐가 배급사에서 거절당했어. 부모님은 계속 언제까지 그런 일 할 거냐고 하시고, 통장에는 30만 원밖에 없어.
그녀는 지난 몇 달 동안 새벽 3시까지 편집실에서 작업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관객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는 주제, 상업성 없는 소재라는 이유로 연이은 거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수연에게 있어서 마치 회오리바람과 같은 시련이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수없이 들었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하면 절대로 자신이 꿈꾸는 세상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민준이 조심스럽게 제안합니다.
수연아, 우리 회사 마케팅팀에 자리 하나 있어. 내 경력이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수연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고마워, 민준아. 정말 고마워. 하지만 아직은 아니야. 조금 더 해보고 싶어. 내가 만든 영상이 단 한 사람에게라도 울림을 준다면.
민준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수연아, 현실을 봐. 넌 이미 충분히 노력했어. 언제까지 이렇게 버틸 거야?
1년 후 같은 홍대 카페. 이번에는 수연의 표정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연이 밝은 미소로 말합니다.
민준아, 내 다큐가 부산국제영화제에 초청받았어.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연락이 왔어.
그녀가 만든 소멸되는 마을의 마지막 이야기라는 다큐멘터리가 SNS에서 입소문을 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공감하며 공유하기 시작했고 결국 대형 플랫폼의 눈에 띈 것입니다.
민준아, 정말 신기해. 그 힘들었던 시간들을 이겨내고 나니까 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여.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 세상의 다른 면들. 마치 높은 곳에서 세상을 내려다보는 기분이야.
수연은 이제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를 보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작품이 성공한 것을 넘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진정한 예술가의 눈을 갖게 된 것입니다. 민주는 진심으로 축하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복잡했습니다. 그는 부장으로 승진했고 연봉도 1억을 넘어섰지만 여전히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업무, 상사 눈치, 후배들 관리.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수연아, 솔직히 부러워. 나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근데 이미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집 대출도 있고 결혼도 해야 하고.
수연이 따뜻하게 민준의 손을 잡습니다.
민준아, 장자 이야기 기억해. 곤이 붕이 되는데 나이가 중요했나? 중요한 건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이야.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한번 깊이 생각해봐.
그날 밤 민준은 혼자 한강을 걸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언제부터 자신의 꿈을 포기했을까? 언제부터 남들이 정해놓은 성공의 기준에 맞춰 살기 시작했을까? 수연처럼 용기를 내어 새로운 길을 걸을 수 있을까? 사장. 장자의 해석. 장자라면 민준과 수연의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장자는 말했을 것입니다.
민준아, 너는 매미와 비둘기와 같구나. 나무에서 나무로 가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어. 안정이라는 작은 나무 위에서 안전함을 느끼고 있지만 그것이 과연 진정한 자유일까?
민준의 안정은 사실 또 다른 형태의 속박이었습니다.
매월 받는 급여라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 승진을 위한 경쟁이라는 끝없는 경주, 사회적 기대라는 무거운 짐, 남들과의 비교라는 정신적 감옥.
민준아, 내가 추구하는 안정은 진짜 안정일까? 아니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일까? 진정한 안정은 외부 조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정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리고 수연아, 너는 붕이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하지만 진정한 붕이 되기 위해서는 더 깊이 이해해야 할 것이 있어.
수연의 도전 정신은 바람직했지만 장자는 그녀에게도 더 큰 깨달음을 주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수연아, 내가 추구하는 것이 진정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소명인가? 아니면 남들과 다르고 싶다는 욕망인가? 성공과 실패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진정한 자유는 결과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때 온다.
장자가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무위입니다. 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이루려 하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면서도 자신의 본성을 따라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민준에게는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안정을 추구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그것이 두려움에서 나온 선택이라면 다시 생각해보거라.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보고 그것을 향해 자연스럽게 나아가거라. 큰 변화가 두렵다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라.
수연에게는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도전하는 용기는 훌륭하다. 하지만 성공과 실패라는 이분법적 사고에 갇히지 마라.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야. 세상의 인정보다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라.
장자의 관점에서 보면 민준과 수연 모두 아직 완전한 소요유의 경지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민준은 여전히 사회적 기준에 얽매여 있고 수연은 성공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거든요.
큰 새와 작은 새 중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 하는 것이 아니다. 다만 각자의 본성을 따라 자유롭게 살아갈 뿐이다.
5장 현대적 교훈. 그렇다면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는 장자의 지혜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교훈, 진정한 자유를 추구하라. 현대 사회에서 말하는 자유는 종종 선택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어떤 직업을 가질지, 어떤 제품을 살지, 어떤 사람과 만날지. 하지만 장자가 말하는 자유는 더 근본적입니다. 바로 마음의 자유입니다. 남들의 기대에서 벗어나는 자유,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는 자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자유. 두 번째 교훈, 관점의 다양성을 인정하라. 민준의 안정 추구도 수연의 도전 정신도 모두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의 선택을 자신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SNS에서 남의 성공담을 보며 자신을 비하하거나 반대로 안전한 길을 택한 사람을 비판하는 것은 작은 새의 시각입니다. 세 번째 교훈, 어려움을 회피하지 말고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여라. 우리는 종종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붕새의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회오리바람이라는 시련이 없었다면 붕새는 절대로 구만리 하늘에 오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코로나19 팬데믹 때를 생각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위기만 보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변화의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재택근무 문화가 정착되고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등장했습니다. 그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들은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치 붕새가 구만리 하늘에서 광활한 세계를 내려다본 것처럼 말이죠. 네 번째 교훈, 인내하며 과정을 신뢰하라. 곤이 붕이 되는 것은 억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변화의 과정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여러 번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졸업, 취업, 결혼, 육아, 이직, 은퇴, 이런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각각의 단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해 보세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매일 10분씩 명상이나 독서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기, 나는 지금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가? 질문하기, 두려움과 욕망을 구분해서 바라보기. 두 번째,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세요. 실패했을 때 왜 나에게만? 이 아니라 이것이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질문하기, 힘든 시기를 회오리바람의 시간으로 인식하기, 과거의 어려움이 현재의 나를 어떻게 성장시켰는지 돌아보기. 세 번째, 작은 시련부터 의연하게 맞서보세요. 일상의 작은 불편함을 피하지 않고 경험하기, 새로운 도전에서 오는 두려움을 회피하지 않기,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시도해보기. 네 번째, 더 큰 관점에서 현재를 바라보세요. 현재의 어려움이 10년 후에는 어떤 의미가 될지 상상해보기, 성공한 사람들의 실패 경험담 읽어보기, 이 고통이 나를 어떤 높은 곳으로 데려갈까 생각해보기. 마지막으로 기억해주세요. 곤붕의 우화는 단순히 크게 되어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 더 큰 세상을 보라는 메시지입니다. 민준이 안정을 선택한다면 그것이 두려움이 아닌 진정한 선택이어야 합니다. 수연이 도전을 선택한다면 그 과정에서 만나는 회오리바람을 견뎌낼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작은 새로서 행복할 수 있지만 만약 당신이 더 큰 세상을 보고 싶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회오리바람이라는 시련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혹시 그 회오리바람은 아닐까요? 오늘 밤 하늘을 올려다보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어려움을 피하려고만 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것을 통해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가? 기억하세요. 붕새가 구만리 하늘에서 본 그 광활한 세상은 회오리바람이라는 고통을 이겨낸 자만이 볼 수 있는 세계였습니다. 장자의 대붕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도 거센 바람을 이겨내고 자유롭게 날아오르기를 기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